유리함수의 그래프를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, y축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 이동해서 지엑스를 구해줄 거고요. 지엑스의 교점의 어, 곡선 에프엑스 위의 점일 때 k값까지 구하는 걸로 한번 가보게 될 건데, 우선은 유리함수를 우리가 정리를 해서 x축으로 마이너스 이만큼, y축으로 삼만큼 이동을 시켜볼게요. 유리함수 정리하는 방법은 x 플러스 사분의 삼으로 묶어주고 x 플러스 사 뒤에 상수항이 k 마이너스 십이가 나오게 되겠죠. 이렇게 묶어주게 되면 x 플러스 사분의 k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삼이 나오게 됩니다. 자, 이 식을 x축 방향으로 마이너스 이만큼, y축 방향으로 삼만큼 평행 이동을 하게 되면 우리가 x 대신에 x 플러스 이, y 대신에 y 마이너스 삼을 대입해주게 되겠죠. 자, 이 식을 y다 라고 보고요. 평행 이동까지 해주게 되면 x 플러스 이 플러스 사, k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삼 플러스 삼, y는 이다 라고 써줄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육분의 k 마이너스 십이 플러스 육이 되고요. 이 곡선의 점근선의 교점은 x가 마이너스 육, y가 육을 점근선으로 가지기 때문에 마이너스 육, 육을 가지게 됩니다. 자, 이, 이 점이 다시 에프엑스 위의 점이다 라고 하니까 우리가 대입을 해줄 수가 있어요. 에프엑스 식에다가 대입을 하게 되면 육은 마이너스 육 플러스 사, 그 다음에 삼 마이너스 십팔 플러스 k다 라고 볼 수가 있고, 계산을 해줄까요? 그럼 마이너스 십이는 k 마이너스 십팔이기 때문에 k는 육이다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답은 오 번입니다.